국정감사장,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이 문재인 정부 청와대 수석 출신인 김제남 재단 이사장의 사퇴를 촉구하며 몰아칩니다.
제대로 된 정의당에 있다가 그다음 민주당 정부에 가 있다가 또 윤석열 정부 밑에서 일을 하고 무슨 뻐꾸기입니까? 지금? 혀 깨물고 죽지고 뭐하러 그런 짓 합니까?
어, 폭언에 가까운 말씀을 하신 것은 사과하십시오.
뭘 사과해요, 사과하기는.
지금 무슨 말이야? 권 의원은 나중에 자신이라면 그렇게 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한 것이지 김 이사장에게 한 말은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. 해양수산부 공무원 피살 사건 관련 어제 국정감사에선 공방이 오가다가 이런 발언도 나왔습니다.
근무 시간 중에 도망쳐 나와서 딴 데서 딴 뻘짓거리 하다가 사고를 당해 죽은 경우도 똑같이 이게 마치 공상으로 인정하자는 것과 마찬가지 이야기입니다.
부적절한 발언이라는 지적에 주 의원은 고인이 그랬다는 것은 아니라고 한 발 물러섰습니다. 버르장머리를 찾기도 하고
버르장머리가 없잖아 지금. 누구한테 버르장머리라 그래요 지금?
예산말도 튀어나옵니다.
하시지 않습니까?
니나요? 지금 뭐라 그러셨어요?
국회법은 국회의원에게 회의 중 다른 사람을 모욕해서는 안 된다고 규정하고 위반 시 윤리특위 의결로 징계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 일 년에 단 삼 주 국민의 대표가 정부를 감시하고 비판하는 국정감사는 여야 의원들의 목청 자랑과 함께 벌써 삼분의 일이 지나갔습니다.